잡히면 이 발목을 나한테 당겨요. 이 발가락을 어깨 이렇게 붙여야 돼요. 최대한 나한테 당겨서 기역자로 만들어야 돼요. 이거 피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럼 지렛대 원리가 발등으로 딱 향해서 발목이 들게 돼요. 그래서 이 발목을 이렇게 발가락을 얼굴로 이렇게 당겨요. 이렇게. 당겨 놓으면 delay 시킬 수 있어요. 뒤로 가는 걸 조금 지체가 돼요. 이렇게 좀 시간을 벌 수 있어요. 그래서 발가락 먼저 당기고 양손으로 이렇게 멱살 또는 손에 팔짱, 이렇게 팔짱, 아니면 뒤통수 이런 식으로 잡아놓으면 돼요. 이렇게 잡아놓으면 상대방이 뒤로 갈수록 지렛대 원리가 세지거든요. 이렇게 뒤로 갈수록. 그래서 뒤로 못 가게 이렇게 잡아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왼발 보시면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 이러고 있으면 이분은 어차피 이쪽으로 가서 배를 깔거든요. 이렇게 배를 깔면 잡아놔도 걸릴 수 있어요. 잡아놔도 이렇게. 그래서 왼발을 오른 무릎을 세우면서 상대방을 이쪽으로 굴려요. 이렇게 약간 이쪽으로. 어차피 이분은 지금 이렇게 안으로 굴르면 반칙패가 돼요. 이렇게 하면 반칙이 돼요. 반칙. 바깥쪽으로밖에 못 굴러. 바깥쪽으로. 내가 굴렀어. 먼저 escape 하려면 먼저 굴르고 나서 이 사람 따라오는 거는 상관없어. 네. 근데 이분이 먼저 가자요? 민희님 이분이 먼저 가면 이제 DQ라고 이제 끝나. 끝나. 완전히 끝나. 그래서 이분은 이쪽으로 안 갈 거예요. 내가 먼저 가지 않는 이상. 그래서 나는 일어날 준비해야 돼. 상대방 잡아놓고 이 발을 이렇게 접으면 안 돼요. 엉덩이 사이에다 이렇게 넣어요. 허벅지 사이 이렇게. 이렇게 일어나. 이쪽 방향으로 일어나야 돼. 이쪽도 못 가고 이쪽도 못 가게. 밸런스 딱 잡아줘요. 일어나면 이게 잘 안 돼요. 등 이제 여기서 등이 못 가니까 이제 엉덩이 든다고. 이렇게. 엉덩이 들면 이 다리가 가볍고 이거 무겁잖아요. 이 다리 가볍고 이게 무겁잖아요. 그래서 또 걸려 이렇게. 그래서 거니까 이제 일어나요. 완전히 체중을 여기다 다 실어야 돼. 지금 체중이 여기 있어. 그래서 상대방은 엉덩이 들기니까 일어나줘야 돼. 이렇게. 일어나서 체중을 이 발에 실어요. 이렇게. 실어놓고 이 오른손으로 이 앞꿈치, 여기 발가락 앞꿈치 밀어내요. 이렇게. 뚝 떨어뜨리면서 무릎으로 눌러. 정강이를 이렇게 누르면 다리 올라오지. 올라오기 힘들어요. 이러고 있으니까 또 올라오는 거예요. 계속 밀면서 밀고 눌러. 이 체중이야. 니혼벨리처럼 이렇게 눌러요. 누르고 나서 이 오른손 여기 짚어. 짚고 왼손은 이 발 잡아줘요. 이 발 잡고 왼발이 롱 스텝 이렇게. 네. 가서 사이드 컨트롤까지 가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눌러서 이쪽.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발가락 먼저 당기기. 이거 당기기. 이거 꼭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 생겨요. 잡고 손 이렇게 팔짱을 껴고 이렇게 못 가게, 뒤로 못 가게 이런 식으로 잡아놓고 이 다리를 이 사이 넣어요. 이 사이 이렇게 돌려가는 거 이렇게 사이에 넣고 이 무릎 꿇고 배밀기로 일어나. 이렇게.
일어났으면 이 다리 무겁게 여기에 체중을 다 실어. 그래서 싣고 나서 이 오른쪽 무릎 살짝 안으로 이렇게. 이 손으로 이거 밀어내. 내가 엄지발가락 라인 이렇게 밀면서 무릎 떨어지면 바로 눌러. 이렇게 눌러주고 이제 오른손 여기, 왼손으로 이렇게 바지, 또는 이 팔뚝 잡은 거 보세요. 이게 지퍼처럼 내리면서 팔뚝 눌러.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long step. Long step 할 때 오른발 보시면 이 오른발이 골반으로 내려갈 거예요. 이렇게 막을 거예요. 이렇게 막아서 상대가 나 다시 못 들어오게. 그래서 엉덩이 눌러주고 겨드랑이 쪽에 이렇게 받쳐서 기물하고 잡을 수 있고 사이드 훅 잡을 수 있고. 그래서 상대방 하시면 돼요. 자, 이 발이 이 사이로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앞으로 밀고 일어나야 돼요. 내밀고 이 발 무겁게, 이 발 피면서 왼발 피면서 이 발 무겁게, 발바닥 무겁게, 나 무릎을 살짝 안으로 준비, 무릎 준비, 치우자마자 바로 눌러. 이렇게. 그다음 손 누르고 발 잡아도 되고 멱살 잡아도 되고. 이 발 롱 스텝. 엉덩이로 얼굴 눕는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누르고 이 다리 이렇게 탁 차줘. 이렇게 네, 차주면 엉덩이 빼기 안 돼요. 이거 불편해져. 이러고 있으면 엉덩이 빼기 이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바로 뒤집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훅을 여기 딱 걸어놓으면 힘들어져. 이때 손 대고 사이드 훅 다시 시작. 두 분 하시고. 여기까지 일어났어요. 자, 일어났으니까 상대방이 이 발바닥이나 이쪽으로 딱 밀잖아요. 이렇게 밀면 가벼워지잖아요. 그래서 누르려고 하니까 이 한 다리를 계속 치우니까 불편하니까 이 발도 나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네. 그럼 두 발로 하니까 밀어도 이걸 치워도 밀어내잖아요. 이렇게 컨트롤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 오른손이 이 밑으로 가서 이렇게 뒤에다 이렇게 잡아요. 뒤에서 이거 잡아요. 그다음에 왼손은 이 바지나 벨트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잡고 왼쪽 무릎을 이 뒷무릎, 이 다리 뒷무릎에 있어요. 이 다리 뒷무릎. 이 손은 밀고 밀어내면서 왼쪽 다리를 여기다 댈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하면 안 돼요. 이 다리가 무겁게 하고 이 다리 가볍게 이렇게 엉덩이 들어주고 누르면서 이렇게 들어주고. 그럼 밀어내는 게 약해져요. 이렇게 약해지면 왼발을 여기다 대요. 앉으면서 밀어내요. 밀어내면 발 빠져요. 이 발 빠지면 레그 대고 포지션 일어나요. 그래서 이거 골반이나 멱살 잡고 이 다리 앞으로 겨드랑이 이렇게 팔을 대야 돼요. 무릎이 뒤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일어나면 정강이 이렇게 막아요. 그래서 여기 뒤에 있어야 돼요. 허벅지 앞쪽으로 돼 있어야지 상대방이 밑에 힘들어져요. 엉덩이가 많이 빠지니까 상체가 얼굴 나한테 오잖아요. 바로 사이드 펀치. 그리고 도망가는 거 이 무릎 눌러줘. 따라가 눌러주고 사이드 펀치.
이렇게 누르는데 발 들어와요. 이 손으로, 왼손으로 이렇게 왼손으로 밀어. 그리고 그래서 잡아. 오른쪽 다리 무겁게. 무겁게 하면서 이걸로 백 잡아서 들어. 같이. 이렇게. 그리고 왼쪽 다리를 이 다리의 뒷무릎에 받쳐요. 누르면서 이 다리랑 손 밀어 이렇게. 이렇게. 그럼 발 빠지고 거는 거 쳐 이렇게. 이 다리를 쳐줘. 오른발을 바꾸려면. 쳐주고 뒷무릎에 걸어 이렇게. 그리고 이 손이 허벅지 앞으로 가서 골반, 멱살 둘 중에 하나 잡고 이 다리 짚고 일어나요. 팔꿈치, 왼쪽 팔꿈치 짚고 이 다리 짚고 일어나서 이 무릎 땅으로 꿇게 만들고 이 팔 밑으로 다리 걸려. 이렇게. 다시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리고 또 한번 시작. 시작. 똑같이 발 이렇게 밀어서 발 눌렀잖아요. 눌렀는데 발 잡아요. 너무 세서 이거 안 세서 안 빠질 수 있잖아요. 그죠? 이게 안 빠져. 그럼 이제 오른손을 배 앞으로 가요. 이렇게. 그래서 멱살 잡아. 허벅지 앞으로 이렇게. 허벅지 앞으로 가요. 정강이 앞에 이렇게 있으면 안 돼. 이렇게 있으면 안 돼. 이렇게 허벅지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멱살 이렇게 잡아서 딱 매달려. 이렇게. 매달리고 팔꿈치가 바깥이 말고 이제 안으로 이렇게 무릎 안으로 이렇게. 그 다음 여기 가서 탁 떡거리 한 다음 그 다음에 이걸 딱 조여놓으면 돼요. 그러면 이 발이 잘 안 빠져요. 이거 헐렁헐렁하면 발이 빠져요. 엉덩이 짚고 하면 돼요. 이렇게 들어와요. 이렇게 다시 이렇게. 그래서 딱 조이고 조이고 그러면 엉덩이 잘 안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손 짚고 일어나. 이 왼쪽 다리하고 왼손 짚고 일어나. 이렇게 짚고 이 오른쪽 무릎을 꿇어요. 앞으로 이렇게 꽉 잡고 이렇게 꿇으면서 이 오른쪽 뒤꿈치를 들어요. 이렇게 뒤꿈치 들고 뒤로 조금 조금씩 빼. 이렇게 해서 무릎을 땅에 꿇어. 이렇게 땅에 꿇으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상대방 가드가 역가드가 돼서 상대 허리가 틀어졌어요. 지금 이렇게 틀어졌으면 싸잡고 오른쪽 골반을 낮춰. 오른발은 sprawl 하면서 오른쪽 골반 낮춰. 쭉 뻗어주면서 이게 잡고 있어도 돼요. 뻗어주면서 골반 낮추면 열려. 이렇게 열리면 이 다리 위로 포개. 위로. 짜여진 사람 힘이 너무 세서 안 빠질 수 있잖아요. 이렇게 했는데 이게 안 빠져. 그래서 이 왼쪽 다리를 빼면서 오른손 이렇게 팔꿈치 짚고 이렇게 팔꿈치 짚고 일어나서 앞으로 이렇게 팔 밑으로 잡고 조여 이렇게 조여놔. 지렛대 올리기. 지렛대 올리기. 앵클락. 앵클락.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엉덩이 빼도 타이트하게. 그죠? 짚고 일어나. 일어나서 무릎을 꿇어. 이제 일어나. 일어나서 이 뒤꿈치 들어. 오른쪽 발 뒤꿈치 들어. 무릎이 얼굴에 가깝게. 그 다음에 이제 이 다리가 정강이 보면 이렇게 세모잖아요. 그죠? 여기 두껍고 여기 얇잖아요. 이게 쏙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쏙 들어간다. 이렇게. 이쑤시개처럼 찔러. 이렇게 발가락을 이렇게. 무릎을 딱 꿇어. 꿇고 싸잡아. 싸잡고 오른발 뒤로 뻗으면서 오른쪽 엉덩이를 눌러. 그렇다고 너무 누르면 뒤집어지잖아요. 이렇게 밸런스 잡으면서 뻗으면서 골반을 틀어. 이렇게. 그다음에 이거 넘어가. 사이드 넘어가든지 왼무릎을 이 사이로 넣어서 니클라를 여기까지 왔잖아요. 이제 여기서 왔으면 멱살하고 팔꿈치 이렇게 딱. 이게 어떻게 들어가요? 내 다리 열면 돼. 이렇게 집어넣고 집어넣고 꿇으면 쪼이면 돼. 이렇게 일어나 이제. 일어나서 일어나는데 엉덩이가 붙어있고 다리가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요. 이 손으로도 들고 일어나면 돼. 엉덩이 이렇게. 그리고 이걸로 받쳐. 힘들면 받쳐. 이렇게 받치고 조금 조금씩 무릎 꿇어. 싸잡아. 다리 뻗으면서 엉덩이 낮춰. 다시 다리 넘어가. 넘어오든지 왼발로 knee cut. 이렇게. 그리고 한 번씩 쳐. 발바닥 골반을
골반 받침.
그러면
이렇게 올려서.